육조 단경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렇다면 나와 당신은 함께 황매를 스승으로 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잘 보호하여 지니십시오. 해명이 다시 물었습니다. 저는 이후에 어느 곳으로 가야 합니까? 제가 말했습니다. 원땅을 만나면 멈추고 몽땅을 만나면 머무십시오. 해명이 인사하고 떠났습니다. 여러분들도 떠났나요? 여기 계셔야죠. 떠날 곳이 없습니까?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갈 곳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수도 없이 어딘가 가려고 그러죠. 항상 언제나 여기 이 자리에 이렇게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디론가 가려고 만듭니다. 그게 분별이고 망상이에요. 갈 곳이 없어. 어디로 가시겠냐 이거야. 여기 있다고, 여기. 언제나 항상 이것과 함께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간다는 것은 뭐야? 생각을 따라가는 거야. 생각을 따라간다. 말 따라가지 말아라, 말 따라가지 말아라 하는 것이 그 생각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라고. 말은 뭐예요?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이 나오는 거야. 생각 없이 나오는 말은 거의 없잖아요. 뭐 갑자기 놀라서 지르는 외마디, 뭐 비명이나 뭐 이런 것들 외에는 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을 하죠. 그 말 따라서 갈 곳이 없다고. 그 말을 따라가지 말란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그 얘기라고. 여기, 여기 항상 계시거든. 생각은 여기에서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니죠. 그쵸? 몸도, 모양이 있는 이 몸도 집에서 법당에 오고 법당에서 또 어느 곳을 가고. 하지만 뭐가 하는 것이냐? 이것이 하는 거라고, 이게. 몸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몸 혼자서 어디를 갈 수가 없다고. 이것이 있어서 몸이 집에서 법당에도 오고 법당에서 법회 끝나고 집에도 가고 그러는 거죠.
어디를 갈 곳이 없습니다. 가지 마세요. 가려고 하는 마음이 한번 이렇게 딱 멈춰야 되는 거라고. 어딘가 내가 자꾸 이 자리를 벗어나서 자꾸 어디론가 가려고 하는 마음에서 내가 벗어나는 일이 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법문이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방편의 얘기를 하겠잖아. 그렇죠? 법문은 방편이라겠습니다. 방편이 무엇이냐, 결국은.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는 얘기죠. 방편은 무엇이냐. 엄마 아빠가 어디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집에는 아이들만 있게 돼, 아이들만 남게 됐죠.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걱정이 되니까 너희들이 집에서 집을 잘 보고 있거라. 그렇게 하고는 어떻게? 누군가 나쁜 놈이 올 줄도 모르니까 집 안에서 방문을 걸어 잠그고 놀고 있어라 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갔다 오니까 집에 부, 지붕에 막 불이 나고 있는 거야. 근데 아이들은 노는 거에 빠져가지고 불이 난 줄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엄마 아빠가 다급해서 아이들한테 지금 불났다고 빨리 집에서 나와라. 왜? 문을 안으로 걸어 잠갔기 때문에 밖에서 열 수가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나오라고. 그래도 나오질 않아. 그래서 엄마 아빠가 어떤 방편을 썼느냐. 너희들이 좋아하는 이 장난감을 내가 사왔다. 빨리 나오거라. 그게 이 방편이거든요. 법문이 방, 그런 방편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뭐야? 그거는? 방편은 뭐예요? 거짓말이죠. 실제가 아니라 이거야. 진실이 아니라 이거죠. 엄마 아빠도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거짓으로 장난감을 사왔으니까 빨리 문을 열고 나오거라. 그렇게 방편을 쓴 거예요. 법이 이겁니다 하는 것도 그런 방편이라 이거죠. 이거라는 법이 있어서 이겁니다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생각 속에 빠져있는, 불구덩이 속에 빠져있는 이, 이 사람들을 거기서 구해내기 위한 거짓말이라 이거야. 이겁니다. 법은 이겁니다 하는 것이. 이게 방편인 거라고.
근데 그 방편도 법은 이겁니다. 제가 이 방편을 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도반님들이 방 안에서 지붕에는 불이 타고 있는데 방 안에서 걸어 잠근 문을 자기가 직접 열어 제쳐야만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밖에서 열 수가 없다는 거죠. 왜? 방문은 스스로 잠갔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잠근 방, 이 방, 방문을 자기 스스로가 잠갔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자기가 방문을 열어야 된다고, 이렇게. 다른 사람 그 누구도 밖에서 방문을 열어줄 수가 없어요. 자기가 열고 자기가 그 방문에서 나와야만 불타는 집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방문을 열고 엄마 아빠 거짓말을 했어요. 방편으로. 장난감을 사왔으니까 얼른 뛰쳐나오거라. 그 방문을 열고 <laughs> 나왔는데 그 장난감이 있습니까? 없었잖아요. 법은 이겁니다. 왜 여기에서 걸어 잠근 방문을 활짝 열어 제치셔야 된다 이거야. 법은 이겁니다. 이게 방편이라 이거야. 그 여기서 문을 딱 자기가 스스로 이 문을 딱 열고 보면 그 이 법이 없다 이거죠. 그거 똑같은 거라 이거야. 그게 방편이라 이거지. 없어. 이게 법입니다. 이게 법입니다 해서 자기가 이 법을 딱, 어? 자기의 생각의 문을 걸어 잠갔던 자기의 생각의 문을 열고 나와보면 이 법은 없다고. 본래 있었던 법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 법이 있는 줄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문제인 거라. 아, 법이 이것이었구나. 그래서 그거는 깨달음이 아니라는 거야. 자기가 다른 또 다른 그 방문을 걸어 잠근 꼴이 되는 거예요. 이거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게 함정이에요. 그게. 이거라는 법은 없어요. 불타는 집에서 내가 엄마 아빠의 그 거짓말에 속아서 내가 문을 열고 나와보니 법은 없었더라. 없습니다. 그래서 법문은 방편이라고 하는 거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그런 이런 진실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왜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말을 하잖아요, 제가. 한 시간 내내. 뭔가 지금 계속 떠들고 있다고.
그게 바로 아무런 장난감도 없으면서 장난감을 사왔다고 거짓말로 방편으로 지금 우리 도반님들을 꼬시고 있는 거라고. 근데 문제는 뭐야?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믿고 문을 따고 나왔듯이 우리 도반님들도 믿으면 되는 거라고. 이게 법입니다. 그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이게 법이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그 문을 따고 자기가 불구덩이 속에서 뛰쳐나오죠. 이게 법이에요. 이게. 이게 진짜 법이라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하냐 이거죠. 법은 이겁니다. 법은 이겁니다. 아마 십 년을 공부한 도반님도 십 년을 들었을 것이고 일 년 공부한 도반님은 일 년 들었을 거예요. 그쵸? 법은 이겁니다. 법은 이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게 이렇게 스스로 확연해지지 않는 것은 아직 믿음이 부족하다는 거죠. 법에 대한 믿음이 아직 부족한 거예요. 뭔가 의문이 남아있는 거예요. 뭔가 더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이 우리를 속이죠. 사실 이것밖에 없거든. 이게 전부거든. 이게 전부라고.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을 잡으시면 안 돼요. 법은 진짜 이건데 이거라는 제 말을 따라가서 아, 이게 법이구나 하셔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스스로 없는 그 방문의 그 자물쇠를 자기가 잠가놨다고 생각하고 있는 곳에서 빠져나오셔야 된다고. 원래 없었다고. 잠가놓은 방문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문 없는 문이란 얘기를 들어보셨잖아요. 문 없는 문. 저도 예전에 우리 선생님 만나기 전에 어느 절에 어, 수행 겸 해서 템플스테이를 들어갔었는데 거기서 하루 종일 좌선을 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화두가 문 없는 문이었어요. 문 없는 문. 그 문 없는, 문 없는 문을 <laughs> 잡고 앉아 있는 거야. 과연 문 없는 문이 뭘까 이러고.
그, 그 화두가 깨지겠습니까? 왜 계속 머리가 <laughs> 돌아가는데? 도대체 문 없는 문이 뭘까? 그렇게 그거는 생각을 하는 거지 화두가 잡힌 게 아니에요. 계속 문 없는 문을 내가 찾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던 거죠. 다리 아프게 좌선하고 앉아서 엉덩이도 아파 죽겠고, 과연 문 없는 문이 무엇을 문 없는 문이라 할까 이러고, 문 없는 문은 사실 뭐야? 없습니다. 근데 저도 문 없는 문을 찾아 헤맸죠. 원래 없었어요. 그런데 속지 말라 이거야. 그것만 있어요? 뿌리 없는 나무. 뿌리 없는 나무 다 들어보셨잖아요. 그때 겨울이었는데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산이니까. 이렇게 제가 얼마나 답답하면은 그 눈 위에다가 뿌리 없는 나무, 나무 주워다가 그 눈 위에다 썼어요. 뿌리 없는 나무. 도대체 무엇이 뿌리 없는 나무일까? <laughs> 결국 해결 못하고 다시 집으로 왔는데, 이렇게 끊임없는 생각에 노름이야. 화두라는 건 이게 그 의문을 일으킨다고, 의단을 일으킨다고 해서 이 일어나는 그 이 생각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저절로 생각을 이렇게 딱 멈춰줘야 된다. 근데 그게 맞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저는 화두를 잡고 공부하는 것은 실패했거든요. 끊임없이 머리가 돌아가니까 답을 찾을 수가 없었죠. 그대로는 저도 화두 안 잡았습니다. 그 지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끊임, 끊임없이 생각이 돌아갔지 의단에 빠지지 못했던 거죠. 아니, 생각으로 어떻게 이해를 뛰어넘는 그런 상황을 체험을 하고 맞이하겠냐 이거야. 경험을 할 수가 없다고. 생각으로는. 결국은 화두는 뭐야? 진짜 의단에 딱 스스로 빠지기 전에는 끊임없는 생각의 노름이에요. 뿌리, 뿌리 없는 나무도 없고 문 없는 문도 없어요. 사실은 이게 뿌리 없는 나무고 이게 뿌리 없는 문이죠. 아니, 문 없는 문이죠. 왜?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뿌리가 어디 있으면 나무가 어디 있어. 문도 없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그러니까 그럴듯한 말에 속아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런 게 없어. 아무것도 없어. 뭐가 있냐고. 결국은 스스로, 스스로 이, 이 잠긴 문을 어떻게 스스로 이렇게 탁 풀고 나와야 된다고. 아무도 열어줄 수가 없습니다. 자기만이 할 수 있어. 자기만이. 자기가 걸어 잠근 빗장을 자기가 풀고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그 나와보면은 아무것도 없거든. 그럴듯한 장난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자유로워지죠. 걸림없는 자유를. 그래서 한번 자기 스스로가 가둔 거거든. 아무도 가두지 않았어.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거라고. 그걸 한번 이렇게 딱 스스로 열어 제치고 이렇게 딱, 응? 딱 이 자리에 이렇게 딱 한번 맛을 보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여기 이 자리.